안녕하세요, 드림 여러분. 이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거제도의 성포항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지역 정보에 의하면 거제대교는 1971년에 개통되었고 2010년에는 부산 가덕도와 연결한 거가대교가 개통되었다네요. 그렇다 보니 이제는 맘만 먹으면 누구나 거제도를 쉽게 오갈 수 있게 되었다고 봐야죠. 성포항은 가조도라는 부속섬과 연결되는 초입에 있는데요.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 이곳은 일몰 풍경이 멋있다는 얘기가 많더군요. 제가 현장 답사를 한 그 당시에는 새벽에 항구로 들어온 고깃배들이 아침 일찍 경매를 마친 뒤 휴식을 취하고 있는 듯이 보였고요. 그렇다 보니 전체적으로 뭔가 고즈넉하고 조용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같이 내륙의 도시에 살던 사람들은 가끔씩 바다가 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바닷가로 여행을 하게 되면 그곳에서 받은 좋은 느낌을 좀 더 오래 마음속에 담아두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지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항구에 처연히 청박해 있는 작은 선박들과 또 가조도와 연결하고 있는 크고 붉은색 아치형 다리, 그리고 늦게 귀항하는 고깃배를 따르는 갈매기들, 또 한가롭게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여행객과 낚시꾼 등이 찬찬히 눈에 들어오면서 성포항은 참 아늑하고 평화롭다는 느낌을 받게 되더군요. 그래서 저희 그림에도 앞에서 말한 그런 느낌을 담아보려고 했는데요. 아무튼 실수를 최소화하려고 같은 구도를 반복해서 그리다 보니 비슷한 그림을 몇 장 그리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최종적으로 고른 것이 지금 보고 계신 이것이랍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